왜요?
여러분 저희가 곧, 아니 곧이 아니고 뭐가 나와요.
뭐 나오겠죠. 크리스마스인데.
크리스마스니까. 그래서 그 말 하러 왔어요. 용승이 형도 같이 만들었어요 이거.
맞아, 열심히 했어요.
아, 이 처음 작품이어서 용승이 형 있을 때 말하면 좋을 것 같아서.
<laughs> 아, 뭐 저야 뭐.
네. 지금 몇 시지?
8시 48분이네요.
8시 48분에 이렇게 강민이가 말했습니다.
네. <laughs>
저는 아무것도 몰라요.
음.
제 숨겨지.
팬분들 엄청 기대하는데?
크리스마스 들려줄까요?
그럴 만한 건 아닌데. <laughs> 아이, 들려줄 건 안 돼.
노래가 좋아요 여러분. 근데 진짜.
들려주는 건 진짜 안 되고.
우리 진짜 풀까? 여기서 노래를?
안 돼, 안 돼.
가사만 풀까 그러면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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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 그래? 그래. <laughs> 여러분 힘들게 했어요.
맞아. 뭔들 뭐.
아 사실 노래는 쉽게 만들었어. 그만합시다. <laughs> 여기서 벌써 풀린 것처럼 얘기하고 있으니까. 근데 동헌이 형이 저번에 약간 말했잖아요.
뭘?
한번 까였다 회사에. 그러니까 약간
아, 뭐 그 정도 얘기했었지.
근데 저희가 되살렸습니다. 그런 노래예요. 열심히 만든.
<laughs>